반갑습니다. 토끼네 화분입니다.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한 주 시작한 오월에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, 이렇게 여기 더 앨리스를 한상 차림 해봤습니다. 아, 목소리가 조금 가라앉았죠. <laughs> 안 좀 언짢, 언짢은 일이 있었습니다. 네, 그거는 다 날려버리고 오늘 이렇게 한상 차림한 요 더 앨리스 분을 한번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보실게요. 첫 번째 아이로는 이 아이는 더 앨리스 분인데요. 네, 한동안 이, 이 아이를 안 찍었죠. 아, 개당 오만 오천 원. 개당 오만 오천 원인데요. 사이즈 보실게요. 십 점 오. 높이는 십일 나온 아이인데요. 두 개 하니까 십일만 원이죠. 십일만 원짜리 이 아이 그냥 할인해서 두 개 팔만 원. 이렇게 세트 두 개 팔만 원 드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두 세트 보여드립니다. 두 세트 보여드리는데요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이즈 보시니까 십 점 오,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는 달하고 여기 강아지죠. 자, 이렇게 달 속에 강아지가 있는 거고요. 꽃하고 있습니다. 이런 아이인데요. 깔끔합니다. 깊이감 아주 좋아요. 요 아이입니다. 개당 오만 오천 원, 두 개 하시면 십일만 원, 팔만 원에 드려볼게요. 자, 요번 아이는 요겁니다. 사각분인데요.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. 사이즈가 십이, 십 점 오, 십 점 오, 높이는 십이 나온 아이인데요. 십일만짜리입니다. 십일만짜리인데요. 요렇게 예쁜 아이죠. 네, 요런 아이입니다. 개당 십일만 원짜리 두 개 세트 발이 하면은 정말 예쁘겠지만 가격이 커집니다. 그럼 이십이만 원, 이십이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냥 이 아이 그냥 하나씩 갈게요. 하나씩 요거 앞에서 십일만 원, 팔만 원을 드렸잖아요. 팔만 원, 팔만 원 요렇게 드려볼게요. 네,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고요. 두 개 세트 발휘하면은 이팔, 십육, 십육만 원이네요. 만약에 두 개 세트라면 십오만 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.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십시오. 자, 사각도 여기까지 두 세트입니다. 앞에서는 여기가 바디가 좀 푸른 계열이 들어갔죠? 요번에는 좀 하얀 계열이 들어간 아이인데 십 점 오, 십 점 오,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요거는 살짝 살짝 틀어졌네요. 이 아이도 십 점 오, 십 점 오, 높이는 십일 점 오, 살짝 영 점 오 작습니다. 요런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만, 자, 십, 십일만 원, 십일만 원 하면은 어, 이십이만 원이에요. 근데 팔만 원, 팔만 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이번 아이는 직사각입니다. 직사각인데요. 요런 아이 구멍도 두 개씩 뚫려 있네요. 내경 재어드립니다. 십오 점 오, 여기는 칠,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이렇게 예쁜 아이죠. 네, 요렇습니다. 더 앨리스 요런 아이예요. 십이만 원짜리입니다. 십이만 원짜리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도 그냥 제가 십이만 원짜리인데요. 십만 원, 십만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. 두 개 하시면은 이 아이가 이십사만이네요. 근데 두 개 하시면은 이십만 원입니다. 네, 낮게 판매할 테니까, 어, 어느 걸 가셔도 예쁩니다. 십만 원씩 드려볼게요.
자, 요거는 앞에서는 이렇게 빨간 장미, 여기는 이렇게 파스텔 톤의 아이인데 예쁩니다. 사이즈 같아요. 가격 같습니다. 요렇게 된 아이죠. 요런, 요런 아이입니다. 물구멍도 두 개씩 뚫어져 있고요. 십이만짜리죠. 근데 이 아이도 십만 원, 십만 원 드려볼게요. 십만 원, 십만 원 드려봅니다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고요. 세트 발이 가면 더 예쁘고 그렇습니다. 네, 개당 십만 원 드립니다. 엘스는 여기까지 보여드리는데요. 이 아이는 똑같은 아이의 직사각이죠. 근데 해바라기입니다. 여기 여기 양옆에 해바라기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도 정말 화려하니 예뻐요. 은은하면서 사이즈 같으니까 사이즈는 안 재고 가격은 동일합니다. 십이만짜리 십만 원씩 드릴게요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요, 요 아이는 홍시분인데요. 홍시분 어디에서 홍시분은 언박싱한 걸 봤는데요. 어, 요 홍시분이 이제는 국내 판매를 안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근데 확실히 저는 연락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. 사이즈가 십삼 나오죠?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네, 이 아이 홍시분 이 아이 십만 원짜리입니다. 십만 원짜리예요. 여기 이렇게 십만 원짜리인데요. <clears throat> 약 팔만 원씩 드릴게요. 팔만 원, 팔만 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자, 이 아이까지 홍시분 보여드립니다. 홍시분 <laughs> 할인할 게 아니네요. 네, <laughs> 국내에 홍시분 안 내면은 이 아이도 몇 개 없는데, 자, 십삼 나와요. 자, 높이 십이 나온 아이인데요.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. 네, 이 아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네, 이 아이도 그냥 개당, 개당 십만 원짜리인데요. 이 아이도 팔만 원, 팔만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. 팔만 원, 팔만 원 드려봅니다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 마지막 영상, 영상은 이 아이로 할게요. 요거는 어, 더블루분입니다. 더블루 사이즈가 십오 점 오, 높이는요 십이 점 오, <clears throat> 자, 십사 점 오, 높이는 십이, 십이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요런 아이입니다. 요렇게 예뻐요. 뒷모습이 이렇습니다. 가격은 개당 십이만 원짜리예요. 십이만 원짜리인데요. 네, 이 아이 십만 원, 십만 원씩 드릴게요. 십만 원, 십만 원 드려볼게요. 그럼 이십만 원이네요. 이십만 원 세트 발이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내일 뵐게요.